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사일 행복한 일요일이고요. 긍정확언 육백오십칠 일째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긍정확언을 외쳐보기 전에, 네, 오늘은 완벽한 준비는 없다 라는 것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제 생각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고명환 대표님의 이 고전이 답했다 마땅히 가져야 할 부에 대하여 중 한 부분을 읽어드리고 난 다음에 제 생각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읽어드리겠습니다. 결단을 내리는 게 어렵다면 일단 실행하면 된다. 평소 나에게 사업기획서를 가져와 조언을 구하는 이들이 많다. 그 제안서를 살펴보면 내가 당장 하고 싶을 정도로 돈이 될 만한 사례가 많다. 그들에게 왜 지금까지 시작하지 않았냐고 물어보면 아직 준비가 덜 되었다고 답한다. 준비만 몇 개월째고 일 년이 넘도록 계획서만 고치고 있는 이들도 있었다. 완벽한 준비는 없다. 어느 정도 방향이 서면 일단 시작해야 한다. 일단 실행부터 하고 답을 찾으면 된다. 네, 여러분들, 하, 또 생각을 많이 하게 하는 문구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내가 아무리 똑똑해도 미래를 백 퍼센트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저는 신을 믿지는 않지만 그것을 가능, 그런 모든 것을 예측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신만이 가능한 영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잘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그래요. 저는 실패라는 말을 좋아하진 않지만 우리 뭔가를 실행을 했을 때 결과가 어떤 것으로 나오나요? 성공하든가 실패하든가 두 가지 방법으로 우리는 결과를 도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곰곰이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내가 이 뭐라고 해야 되죠? 성공한 사람들과 저의 그 실, 아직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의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저는 실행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여쭤보겠습니다. 이 성공한 사람들이 과연 모든 것을 예측하고 모든 것이 준비가 돼서 실행을 했을까요? 저는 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저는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그럴 수 없어요. 김승호 회장님도 그러고 모든 그런 것 같아요. 내가 결과를 알고 시작하는 일은 많이 없습니다. 다만 성공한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차이점은 딱 하나입니다. 이 아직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은 내가 실패할 게 두려워서, 내가 미래를 준비한다는, 내가 미래를 예측할 수 있을 거라고 성공한 사람들에게도 묻고 책을, 책에도 찾아보면서 그 확률을 굉장히 낮추려고 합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내가 모든 것을 예측하고 준비를 한다고 해도 이 세상은 내 마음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는 계속 앉아서 고민에 빠지고 실행하지 못하는 그런 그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 성공한 사람들은 그 두려움을 이겨내고 실행해봐서 내가 실패를 하든 성공을 하든 내가 실패를 했을 때는 무엇 때문에 그랬고 뭐 때문에 그랬는지 그것을 내가 실질적으로 경험을 하고 그것을 내 몸 안에 채택을 해서 다른 어떠한 또 실패라는 게 결과를 받아들였을 때 그것을 내 과거의 경험을 통해서 빠르게 다시 실행할 수 있는 실행력을 가진 사람들이 저는 성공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많이 얘기를 하죠. 큰 수의 법칙, 배츠를 많이 휘둘러라. 여러분들, 큰 수의 법칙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닙니다. 우리 적게 우리 실행 횟수를 하게 되면, 실행 횟수를 내가 아예 하지 않는다면 내가 성공할 확률, 실패할 확률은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영 퍼센트입니다. 한 번 실행하면 오십 퍼센트면 좋겠지만 우리 동전을 던져봐도 마찬가지지만 적게 실행하면 수학의 법칙, 통계의 법칙이 절대 맞지 않습니다. 하지만 계속 던지다 보면 횟수를 많이 늘리게 되면 점점 점점 그 원래 우리가 계산한 확률에 가까워지는 법칙을 우리 큰 수의 법칙이라고 하듯이 배츠를 많이 휘두르면 휘두르면 휘두를수록 결과를 많이, 실행을 많이 해서 결과를 많이 만들면 만들수록 우리의 확률은 점점 오십 퍼센트에 가까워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실행하지 않고 핑계를 찾으면서 머물러 있으면 우리의 성공 확률은 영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들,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내가 두려움에 내가 미, 그 성공할지 실패할지 그 두려움에 우리 계속 고민하고 걱정만 하실 겁니까? 아니면 그냥 부딪혀서 내가 실패를 해도 그것을 나의 경험으로 쌓아서 여러분들의 하나의 색, 스타일을 만드시겠습니까? 처음부터 성공하는 사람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정말 똑똑하고 정말 운이 따르는 사람은 한 번만 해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대부분 천재이거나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냥 평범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평균 분포 안에 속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 천재인 사람들도 우리랑 크게 다르지 않는 건 저는 이 큰 수의 법칙을 따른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내가 그 실행했을 때 어떤 결과값이 두려워서 매일 기획하고 생각만 하면서 나의 그 확률을 영 퍼센트에 두지 말고요. 여러분들 계속 우리 실행하고 도전하면서 그 우리 확률을 큰 수의 법칙의 확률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많이 배트를 휘두르고 실행하면서 여러분들 우리 그 우리가 말하는 성공의 확률을 훨씬 더 높일 수 있도록 여러분들 오늘도 고민하지 말고 실행하시는 그런 철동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힘차게 긍정 확언을 외쳐보겠습니다. 하나, 오직 하나뿐인 체육관 독서와 질문 사색을 통해 함께 성장하는 백 명의 동료들과 함께하는 파라에스트라 중전의 리더 박찬욱이 됐다. 그리고 우리 동료들은 각기 다른 리더로 함께 성장했다. 둘 다에게 승리한 프로 엠엠에이 파이터가 됐다. 셋, 항상 긍정적 낙제적 태도로 삶을 대처하는 박찬욱이 됐다. 넷, 고통이 나를 비추어도 존재감을 키움으로써 우리 동료들이 편하게 쉴 수 있는 그림자를 드리우는 거목 같은 존재가 됐다. 다섯, 프레임 탈출하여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다시 더 많은 것을 베풀고 함께 누리는 삶의 세계 됐다. 여섯, 함께하는 백 명의 철동지분들이 함께하게 됐고 지금 이 공간은 늘 함께 소통하며 즐길 수 있는 놀이터 같은 공간이 됐다. 일곱, 독서를 통해 쌓은 지식을 글쓰기를 통해 비워냈고 지식을 지혜로 바꾸는 과정을 거쳐 나의 지혜의 눈 노이즈 cancelling의 귀를 탑재한 귀를 아, 귀를 탑재한 박찬욱이 됐고 올해 내 원고를 투고했고 계약했다. 여덟, 내가 이루고 싶은 모든 것들을 긍정확언을 통해 매일 꾸준하게 외쳤고 지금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졌다. 아홉, 거북이처럼 서두르지 않고 남의 속도로 끝까지 실행했고 톡시하는 결과를 받아들이고 자아성찰을 통해 매일 꾸준히 성장했다. 열, 나의 원망의 소리를 듣고 미루지 않고 즉시 실행했고 결과에 연연하지 않고 도전하는 것 자체를 즐기는 성, 그 뭐야 도전하는 것 자체를 즐기는 건강하고 좋은 얘기가 나는 박찬욱이 됐다. 나는 실행을 통해 어, 실행 횟수를 계속 늘리면서 우리 내가 큰 수의 법칙에 점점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계속 도전하는 박찬욱이 짜짜 열하나 카이로스의 시간 속에서 매일 행복한 오늘을 살아가게 되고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철동지 여러분, 오늘도 소중한 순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우리 이 내가 미래에 성공할지 실패할지 이 실패할 두려움에 우리 실행을 하지 못하는 그런 철동지 여러분들이 아닌, 그냥 한번 내가 실행을 해봄으로써 우리 성공할 수 있는 그 큰 수의 법칙에 계속 도전을 하면서 나의 성공 확률을 점점 더 올리는 그런 철동지 여러분으로서, 천일영, 천일동지 여러분으로서 우리 배츠를 많이 휘두르고 계속 도전하는 그런 철동지 여러분들로 내일 또 우리 핑계를 찾지 않는, 지금 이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는 그런 도전적인 철동지 여러분들로서 우리 내일 또 밝은 얼굴로, 행복한 얼굴로 우리 만나도록 갑시다. 여러분들 고민하지 말고 미래에 대한 그 두려움 때문에 실행하지 못하지 말고 우리 실행을 하는 그런 철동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내일 또 행복한 얼굴로 오늘보다 조금씩 성장한 모습으로 내일 또 밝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